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FC 바이에른 뮌헨의 4명의 선수가 훈련에 복귀했고 2명은 공을 가지고 개별적으로 훈련했습니다. 해리케인, 알폰소 데이비스, 요시프 스타니시치, 타렉 부우마니 팀과 함께 워밍업을 했습니다. 현재 상황으로는 해리케인과 데이비스 선수는 다음 라이프치히와의 경기에 맞춰 다시 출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타렉 부우마는 센터백 유망주로 새해에는 선택사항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나브리와 파리냐는 공을 가지고 개별적으로 훈련하며 1월 12일 보루시아 묀헨 글라트바흐와의 시즌 후반기 시작 경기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에게 아쉬운 소식은 훈련 중 발목 인대 부상을 당한 사샤 보이가 당분간 경기에 나서지 못하게 됐다는 점입니다. 바이에른의 센터백은 초기에 실망스럽다는 말이 많았고 최근 겨울새 영입은 없다고 막스 에벨은 밝혔지만 구체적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파리의 수비수인 밀란 스크리니아르가 이적 시장에 발을 디딘 것으로 보이며 바이에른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파브리지오 로마노에 따르면 스크리니아르는 적절한 제안을 받으면 1월에 파리를 떠날 수 있습니다. 스크리니아르는 콜로 무아니와 함께 PSG 선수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탈리아 유벤투스가 현재 중앙 수비수 영입 경쟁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톤 빌라, 알힐랄, 갈라타사라이, FC 바이에른은 여전히 29세의 이 선수의 서비스를 놓고 경쟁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새로운 센터백 소식에 팬들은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다이어를 지키는 게 스크리니아르 영입보다 나을 것 같습니다. 저도 기본적으로 당신과 같습니다. 다이어가 우리 전술에 비해 너무 느리다고 판단되는데 스크리니아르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수비 라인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영입은 필요 없어요. 다이어를 연장하고 김민재와 우파, 이토와 스타니를 수비수로 쓰는 것이 낫습니다. 잠자는 축구선수 다이어와 같다면 당연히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계적인 수준의 센터백이 꼭 필요해요. 우리에겐 그런 선수가 많지 않습니다. 레버쿠젠이 더 원했던 500만 유로 때문에 타를 영입하지 않은 것은 실수였어요. 특히 레버쿠젠을 약화시킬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스크리니아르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PSG에 충분하지 않은 선수가 우리에게는 충분할까요? 에벨이 제자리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글라드바흐가 아니니까요. 첫째, 스크리니아르는 수년간 인터에서 세계적 수준의 수비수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플레이어가 모든 곳에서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둘째, 타를 얻지 못한 것은 절대적으로 잘된 일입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레버쿠젠에 의존할 필요는 없습니다.
게다가 탄은 훌륭하지만 확실히 칸나바로는 아닙니다. 세 번째로 이탈리아에서 이미 자신의 강점을 입증한 매우 훌륭한 김민재와 아직은 회의적이지만 지금까지 탄탄한 시즌을 보낸 우파, 그리고 후방에는 잠재력이 매우 높은 스타니와 무엇보다 아직 기용되지 않은 이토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레츠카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충분한 연습만 받으면 매우 높은 수준의 센터백으로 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시방편으로 다이어라는 선수가 있죠. 따라서 스크리니아르에 대한 판단이나 다른 중앙 수비수에 대한 요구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한 세상이라면 많은 돈을 주고 우파를 포기하고 그보다 정신적으로 더 강한 선수를 영입할 것입니다. 그리고 텔이 이런 식으로 계속 부진하면 다른 스트라이커가 훨씬 더 중요할 것입니다. 게다가 사네 대신 정말 좋은 선수를 찾고 무엇보다도 무시알라와 키미히의 계약은 연장돼야 합니다. FC 바이에른에는 현재 미래가 불투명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많은 스타들이 다른 클럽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거나 여름에 선수 생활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마티스 텔의 최근 플레이는 많은 팬들의 머리를 흔들게 만듭니다. 텔은 작년의 성과로부터 몇 광년 떨어져 있고 추진력과 자신감을 잃은 것 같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올림피크 마르세유, 베르더 브레멘, 슈투트가르트, 로마, FC 비아레알, 스타드렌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9년까지 계약된 마티스 텔을 FC 바이에른은 임대 가능성에 관심이 없다고 했지만 지켜봐야 합니다. 에릭 다이어는 여름에 계약이 만료됩니다. 투헬과 달리 콤파니는 거의 활용하지 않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면 고레츠카를 중앙 수비수로 기용하는 경우가 많았고 김민재와 우파메카노를 주전으로 기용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알 자지라가 최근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뮌헨팀은 수비 인재가 부족해 겨울 이적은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간주됩니다. 2027년까지 계약된 콘라드 라이머는 뛰어난 정신력과 운동 능력을 갖고 있지만 축구 선수로 재능이 뛰어나지는 않다고 평가받습니다. 현재는 지난 몇 주 동안 오른쪽 수비수에서 앞서 나갔고 후보 선수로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스카이에 따르면 맨유는 라이머를 염두에 두고 있지만 아직 특별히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스카이에 따르면 최근 경기 시간이 늘어났음에도 2026년까지 계약된 고레츠카는 내년 여름에 바이에른을 떠나고 싶어 합니다. 잠재적인 구매자는 맨유와 바르셀로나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름에 계약이 만료되는 키미히는 바이에른에서 연장 계약을 하려 하지만 아직까지 무소식입니다. 지난 여름 PSG와 바르샤가 자주 거론됐는데 이제는 레알 마드리드도 참여했습니다. 기자 하비에르 마틴은 레알이 토니 크로스의 후임 후보 5명 중 1명으로 키미히를 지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름이 다가올수록 FC 바이에른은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사샤 보이는 FC 바이에른에서 거의 1년 동안 뛰고 있지만 몇 달 동안은 부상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훈련 중 다시 부상을 당했습니다. 마르세유는 임대 계약에 관심이 있습니다. 2028년까지 계약된 사샤 보이의 건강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바이에른은 노이어와 2026년까지 계약을 연장할 예정입니다. 계약은 확정되었고 서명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발표 시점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노이어는 계속할 각오가 되어 있으며 매우 의욕적입니다. 여름에 계약이 만료되는 토마스 뮐러, 르로이 사네, 알폰소 데이비스 선수에 관해 변동사항은 아직 전해진 소식이 없습니다. 최근 레버쿠젠의 플로리안 위르츠가 바이엘 레버쿠젠과 계약을 연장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면서 바이에른 뮌헨은 마커스 래시포드를 놓고 경쟁할 것이라 합니다. 선수의 가치는 4천만 파운드이며 그가 어디로 갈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바르셀로나는 바이에른 뮌헨과 파리 생제르맹의 치열한 경쟁에 직면할 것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앞으로 몇 달 안에 선수를 매각할 가능성이 있으며 바이에른 뮌헨과 바르셀로나가 래시포드를 영입하기 위한 공식 제안을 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래시포드는 양질의 추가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 안정적이며 최고 수준에서 입증된 선수입니다. 4천만 파운드에 영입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큰 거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전성기를 맞고 있으며 두 클럽 중 하나에 가입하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가 다가올 시즌에 주요 트로피를 차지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